저번엔 준우승이지만 이번엔 우승을 노린다! 크로아티아. 삼바 빰빰빰빰 삼바 빰빠밤밤 삼바 축구의 부활을 세계에 알린다. 브라질!
왜 이러는 걸까요?
의 경기가 끝났죠. 자, 팔 강으로 올라간 크로아티아와 브라질 두 아시아 국가가 유럽과 남미에게 막혔죠. 일본도 정말 월드컵에서 너무너무 잘해줬고 우리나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표팀 역시 조별에서부터 멋진 활약을 해줬지만 세계의 벽은 아직 높았죠. 그래도 아시아 예선을 같이 치른 호주까지 아시아로 생각을 해본다면 열여섯 개 국가 안에 세 국가가 아시아가 들었다는 것이 정말 굉장한 일이었죠. 아쉬운 건 대한민국과 호주는 우승국으로 뽑히는 두 개의 남미 국가를 만났고 특히나 브라질은 그 중에서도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어제 오전 열두 시에 펼쳐졌던 일본과 크로아티아의 경기 기록과 히트맵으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던 모리야스 감독의 일본은 죽음의 조로 꼽히는 이 조에 들어가면서 독일과 스페인, 코스타리카와 한 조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수리가 완료된 무적함대와 전차군단을 차례로 무찌르면서 이 조 일 위로 올랐는데요. 경기 기록들은 독일과 스페인이 압도적으로 좋았었죠. 하지만 이번 십육 강은 달랐습니다. 경기 기록에서만큼은 완전히 밀렸었던 독일전과 스페인전을 이번 크로아티아전과 비교를 해본다면 일본은 크로아티아와 비등비등한 경기를 펼쳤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열세 개의 슈팅을 기록했고 그중 네 개의 유효 슈팅이 있었습니다. 크로아티아는 열일곱 개의 슈팅 중 네 개의 유효 슈팅이 있었고 두 국가 모두 일 득점을 했습니다. 우선 크로아티아가 슈팅 개수는 더 많지만 유효 슈팅 개수는 똑같기에 어느 쪽이 한 개의 슈팅을 때릴 때 슈팅의 질이 높았냐고 한다면 당연히 일본 쪽이 되는 것 같아요. 또한 조별에서 만난 두 유럽 국가들과 비교를 해보면 두 경기 다 두 배 이상의 슈팅 개수의 차이가 났고 유효 슈팅도 거의 두 배씩 차이가 났었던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 일본은 조별리그와 조금 다르게 더욱더 공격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점유율 역시 배수로 차이가 났던 조별 경기와는 다르게 사십일 퍼센트씩이나 챙겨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패스 횟수도 이백 회 정도 차이가 나면서 배수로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패스 성공률은 중원의 패스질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크로아티아를 생각을 해본다면 밀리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비등비등하게 잘 싸워졌다는 것이 기록을 통해서 보이는 것 같고 페리시치 선수의 헤딩골이 없었다면 일본이 이길 수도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이제는 heatmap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로조비치, 코바치치, 모드리치, 세계적인 리그에서 엄청난 중원 자원으로 뽑히는 이 세 명의 선수이기 때문에 크로아티아는 그들이 공을 잡을 만한 모든 지역에서 터치를 많이 가져갔죠. 또한 이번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가 있죠. 그바르디올 선수. 이 선수 역시 전개에 엄청난 도움을 주면서 터치도 진짜 많이 가져갔어요. 수비 지역 쪽 터치가 많은 것은 미드필더들의 영향도 있겠지만 센터백인 로브렌과 방금 말씀드린 그바르디올 선수가 공격 전개와 패스를 위해서 공을 자주 터치를 했습니다. heatmap에서 모드리치, 브로조비치, 코바치치 이 세 명의 선수들을 빼버리면 지금 나온 사진과 같은 heatmap이 되는데 정말 크로아티아의 경기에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 선수들이라는 것이 눈에 확 띄죠. 일본은 저번 조별 이제 독일과 스페인의 경기 heatmap과는 다르게 경기장을 전체적으로 잘 활용했다는 것도 눈에 띕니다. 저번에는 볼터치가 상당히 뒤쪽에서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이번에는 공수 밸런스를 상당히 잘 잡은 일본이었죠. 일본은 쓰리백의 터치가 잦았고 특히 중앙과 우측 측면의 요시다, 토미야스 선수의 터치가 잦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공격을 진행할 때 측면 활용을 자주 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우측 측면인 이토 선수의 볼터치가 나가모토 선수 쪽보다 잦았습니다. 그리고 경기 내부에서도 이토 선수의 활약이 눈부셨고요. 경기는 전반에 넣은 일본의 골로 크로아티아가 쫓아갔었는데 이는 전문가들이나 사람들의 일반적인 예측과는 상당히 다른 그림이었죠. 유럽 국가이자 전 준우승 국가를 상대로 승부차기로 끌고 간 것도 상당히 잘한 일이고 일본의 몇몇 선수들이 특정 장면에서 크로스가 아닌 슈팅을 시도했다면 일본의 승리로 끝났을 수도 있는 경기였습니다. 어느 한쪽에 두드러짐 없이 둘 다 너무 환상적인 경기들을 펼쳐줬던 경기였죠. 일본은 안타깝게도 승부차기에서 연달아서 실축하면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일본 축구의 가능성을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서 세계에 정말 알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안타깝지만 압도적인 경기를 펼친 우리 삼바 축구의 브라질과 끝까지 불타는 투지를 보여준 대한민국 선수들, 우리 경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기록들을 한번 살펴보면 브라질이 슈팅 개수를 열여덟 개로 우리나라에 비해 열 개씩이나 슈팅을 더 가져갔고 유효 슈팅은 우리나라랑 세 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또 점유율 역시 브라질이 오십사 퍼센트를 가져가고 한국은 사십육 퍼센트를 점유를 했습니다. 자, 패스 횟수랑 성공률은 역시 비슷한 수준입니다. 조금 경기 기록을 일본에 비해서 빠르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heatmap에서 추가적인 이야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우선 브라질은 경기장을 전체적으로 잘 썼고 브라질 중앙 라인 바로 밑에서 터치가 잦은 것은 센터백인 마르키뉴스와 티아고 실바 그리고 카제미루 선수의 영향력이 가장 컸습니다. 또 우리나라는 우측 측면인 이재성 선수가 있는 라인 쪽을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저쪽에서 김민재 선수와 김미, 김문환 선수의 터치도 강한 영향이 있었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월드컵 콘텐츠들을 진행을 해보면서 박스 안쪽에서 터치를 자주 가져가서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는 모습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브라질은 우리나라의 박스 안쪽에서도 터치를 자주 가져갔다는 게 눈에 띕니다. 안쪽에는 수비들 때문에 터치가 당연히 어려워요. 하지만 브라질은 오른쪽 중앙과 왼쪽 중앙 쪽에서의 터치도 굉장히 잦았네요. 우리나라가 상당히 잘 싸워줬지만 냉정하게 이 경기를 요약을 해본다면 많이 압도적인 경기였습니다. 애초에 브라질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많은 전문가와 많은 축구를 사랑하시는 팬분들에게 꼽혔던 압도적인 우승 후보 국가이죠. 당연한 결과예요. 어떻게 보면. 전반에 거의 십 분에 한 골씩을 넣었고 논란의 여지가 없는 상대팀인 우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골이었습니다. 사실 전반의 경기를 체력 안배를 전혀 하지 않고 그대로 이어갔다면 점유율과 heatmap 등이 이렇게 나오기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브라질은 사 점 차이로 사실상 전반에 거의 거-, 경기를 끝내면서 더 점수를 내기보다는 체력 안배와 다음 경기를 대비하는 듯하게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후반에서도 위험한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우리나라가 십육 강 무대에서 가장 많은 실점을 한 국가가 될까봐 두려웠는데 다음 컨텐츠로 올라갈 오늘 있었던 포르투갈과 스위스의 경기가 육 대 일로 마무리되면서 십육 강 무대의 최고 실점은 우리가 아닌 스위스가 가져갔습니다. 후반에 백승호 선수의 원더골이 나오면서 한 골 만회하긴 했으나 정말 압도적인 차이가 있었고 정말 아름다운 경기를 펼쳐준 브라질이었습니다. 우리 상대만 아니었어도 와 예술이다 하면서 봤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은 지금까지 정말 좋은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여줬지만 상대가 너무너무 강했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본다면 크로아티아가 승부차기로 일본을 이기면서 올라가고 브라질이 한국을 이기면서 브라질과 크로아티아의 경기가 십이월 십일 오전 열두 시에 치러지게 됩니다. 정말 재미있는 매치가 될 것 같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브라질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승자에게 이렇게 패배한 것이라면 뭐 기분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